안녕하세요. 가만가만 풀떼기입니다. 저번 날에 산갓 눈쟁이 냉기 소개해드렸잖아요. 좀 비슷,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 요게 영아자라는 건데요. 요거는 아주 매운맛도 없고 아주 맛있는 봄나물이에요. 생으로 바로 음, 먹을 수 있는 아주 고급진 비타민이 굉장히 많은 나물입니다. 생으로 드셔도 되고 뭐 살짝 데쳐 드셔도 되고 지금 한참 나오고 있어요. 요게 미나지싹이라고 하는데 요게 이름이 영아자예요. 이렇게 생겼어요. 눈쟁이 냉이는 동글동글하게 생겼죠, 잎이. 그리고 반질반질하고. 근데 얘는 진짜 그야말로 나물처럼 생겼습니다. 이렇게 조금 구분하기가 쉽기는 한데 그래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를 수는 있어요. 근데 요거를 따면은 하얀 찐이 나와요. 그걸로 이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요게 하얀 찐 보이시죠? 이렇게 따면은 이렇게 하얀 찐 보이시죠? 이렇게, 예, 이렇게 하얀 찐이 나와요. 요걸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한참 봄나물 나오는 옆에 진짜 먹음직스럽게 이렇게 같이 올라오는 독초들이 있습니다. 따다가 섞여서 들어가서 드시면은 큰일 나니까 잘 보시고 봄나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요게 바로 옆에 이렇게 영아자가 있고 바로 옆에 얘네들이 있어요.